자, 오늘 모드는 자, 오늘의 모드는 엔더월드가 이제 정상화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라는 모드입니다. 엔더월드 정상화. 예. 뭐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모장입니다. 그 침대로 잡아볼까 그냥? 나 엔더 드래곤을 침대로 잡아본 적이 없는데 엔더 드래곤 한번 침대로 잡아보자. 오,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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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나 아까 어떻게 알았지?
Nope.
어?
Nope.
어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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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어? 아, 아, 아! 오, 내려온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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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지! 오, 오, 오. 아싸, 잡았다. 와! 와! 어, 뭐야? 어? 뭐야, 배경이 원래 이래요? 원래 잡으면 배경이 이래요? 근데 이 세계 가봤자 엔더맨 다 쳐먹고 뒤질 것 같은데? 아니야, 오늘의 목표는 애초에 엔더 월드 탐색이었어. 그러니까 이제부터 서바이벌로 가면 돼. 음. 아니, 뭐냐? 캘 수 있나? 캘 수 있네? <laughs> 잠깐만, 여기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? 어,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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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우와, 뭐야? 어, 뭐야? 오, 약간, 오, 약간, 약간 천국 월드 같이, 약간 천국 모드 같이 됐네? 근데 조전데 여러분들, 저 어떻게 가요 이거? <laughs> 여러분, 저, 엔더 진주가 있긴 한데, 아니 이거 <laughs> 쟤 나 봤는데요? 오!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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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? 와, 엔더맨 정상화. 와, 약간 엔더맨 쳐다보면 공포게임 같이 약간 노이즈가 끼네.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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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으아!
오, 어, 아, 얘네 뭐냐고! 저, 저 뭐냐 저거. 자, 일단은 네 개의 biome이 추가됐다 하더라고요, 엔더월드에. 아니 이게, 어허, 뭔가 뭔가인데? 오, 이런 느낌. 진짜 약간 외계 행성 같다. 너무 어두워. 왜 이렇게 어두워? 아, 이세계 광물 나왔습니다, 드디어. 그치, 엔더에도 광석 하나 정도 있죠, 있어야지. 아, 뭐냐 이 아름다운 이 형, 형상. 어, 나무도 있는 것 같은데? 저 나무 같은데? 이거 나무 아니야? 나무네. 아, 나무 있어야 됐었어. 그치, 나무 있어야지 이런데도. 아니, 엔더 드래곤이 너무 허접인데? 이, 이거 진짜 엔더 드래곤 먼저 바뀌어야 돼 이러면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뭔가 뭔가다. 보스 같은 거 나오나? 아니, 상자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? 셜커나? 어? 조용합니다. 오, 상자 있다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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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이, 장난쳐? 무슨 빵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니, 최소 다이아 갑바 정도 나와야지. 어? 오오오. 아. 아! 아, 뭐 이래? 투명화? 투명화요? 웬 뜬금없이 투명화? 나이트 비전이나 줄 것이지. 저 뭐냐? 약간 거미줄같이 약간 뭔가 뭔가? 오, 방향 바뀌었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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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경도 바뀌었어. 약간 창백한 숲 약간 그쪽 바인 느낌? 그냥 나무인 것 같죠 이건? 뭐 그냥 나무는 아닌 것 같고. 하늘을 날아다니는 약간 그런 건 없어. 팬텀 같은 거 약간 날아다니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팬텀이 이제 여기서는 이제 팬텀이 약간 고향 느낌으로 해가지고 진짜 팬텀이 그냥 영구적으로 계속 날, 날아다니는 약간 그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아니, 갈 데가 없어. 어, 저기 저기 있다. 보였어 보였어 봤어 봤어 봤어. 너무 위험한데 여기? 나이스 나이스. 나 이대로 저기 들어가잖아? 셜커한테 뚝 까고 뒤져요. <laughs> 백 퍼센트인데?
일단 들어왔어. 일단 들어왔어. 일단 들어왔어. 일단 들어왔어. 아니 배가 없으니까 뭐 사실 의미가 없네. 나이스. 뭐야? 뭐야? 왜 금고가 있어? 아 열쇠. 에? 아니 이거 아니 시련 시련? 아 시련 있어 시련! 오 Endermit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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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ndermite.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! 아 얘 숨어버리네 등껍데기에. 달팽이야? 아, 아 나 진짜 운터 진짜. 아 뭔데? 아 여기야 시련! 시련! 휴 휴, 휴, 휴. 아니 근데 사실상 이거 시련도 몬스터 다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떨어진 한 마리도 놓치면 안 되잖아 지금. 간다 간다. 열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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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nd key End city key End city key End city key End city key. 됐어. 아 나 있는 거야. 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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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. 아니 보상이 선생님 보상이 너무 맛이 없잖아요. 아니 뭐 괜히 이거 땄어 이거를. 아니 다이아몬드 세 개밖에 안 주고. 아니 개 좋네 괭이. 아니 슈퍼 괭이를 줬어. 어디다 써 슈퍼 괭이. 야, 야 엔더 봐봐. 이렇게 재밌는 거 봐봐. 시련도 있고. 야 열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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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. 가자 가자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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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자 여기 파밍 많이 했거든요. 자 근데 뭐 다시 사실 뭐 이득이 없어요 솔직히. 솔직히 뭐 맛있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. 이거 개쓰레기 똥게임이에요. 솔직히 맛있는 거 없었어요. 어 여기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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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네 있네. 그래요 있어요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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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뭐 줄 거야? 오 인챈트 책. 오 황금 당근 금 이런 개 같은 다이아몬드 또 금 괭이 또 괭이 개 같은. 선생님 실례가 안 된다면 엔더 진주 하나만. 잠깐 어디로 도망가지 말고.
아니, 도망가서 안 나타나는 게 더 웃겨. 계속 파밍해. 아, 나 drop이 너무 안 좋아. 나. 아, 나 dropper 장비 어디 갔어? 와, 진짜 말이 되냐? 오, 넓다, 넓다. 엄청 크다. <gasps> 엄청 커, 엄청 커. 한번 봅시다. 자, 이제 깻 못 쓰고 <laughs> 뒤졌기 때문에 뭐 이럴 거 그냥 빨리 뒤져버릴 건데. <laughs> 뒤질 걸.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? 오, 오, 어? 아, 넣는 거야. 우와, 뭐야? 개판타지네. 아, 이동. 아, 자석성인 대로 이동. 아, 여기 오니까 템들이 좀 나오네. 아, 여기도 시련이 있네. 그냥은 못 얻는다 이거야? 와, 날개를 그냥은 얻을 수 없다. 시련을 깨라. 다이아몬드 곡괭이도 나오네. 에메랄드도 나오고. 아, 겉날개가 여기 나오네? 겉날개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아, 겉날개가 이렇게 나오는구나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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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이거, 아, 아, 이거 자석펫! 아, 이거 자석펫이네. 아, 자석펫이구나. 아, 아, 자석펫. <laughs> 아, 자석펫이네요. 뭔데 이거? 뭔데 이거? 아, low gra gravity. No, low 중력, low 중력. 오호, low 중력, low 중력. 오호! 약간 좀 더 상위호환 느낌? Low 중력. 어. 아. <laughs> 아하! 아하! 중력만 낮아질 뿐. 아하! <laughs> 느린낙하랑 다르네요. <laughs> 아하! 느린낙하랑 달라요.
아, 여기 안 봤어. 봐, 이거 봐. 이, 이게 안 봤어. 이게 희귀 biome이래요. 어, 색깔도 다르네. 배경 색깔도 다르네. 여기서 젤이 나오네. 그러네. 여기서 이제 그 젤리 같은 게 나오네. 젤리 같은 게, 그죠? 아하, 맞네, 맞네. 우리가 젤리 같은 거 나오는 그때 이걸 못 봤네. 엔더 업데이트가 하긴 할 거거든요, 마크에서. 근데 물론 이 정도는 아니겠지만 biome이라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. biome이라도 이렇게 약간 엔더, 지금 현재 엔더는 biome이 한 개잖아. 근데 이렇게 좀 다양하게 biome이 한 두세 개 정도 나왔으면 좋겠어.